프로그램 촬영 끝난 후 이홍기 마스터는 무대 위에서 관객들 앞에서 가수 진해성 씨에게 사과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는 그의 감동적이고 칭찬받을 만한 행동입니다. 이전에 이홍기 마스터는 대회에서 진해성 씨를 매우 가혹하게 평가하고 다른 가수들의 장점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램의 장면들을 다시 보면서 그는 자신이 지나치게 평가하고 진해성 씨에게 정확하지 않은 평가를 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마스터의 역할에서 충분히 정직하고 성실하지 않았다는 후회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홍기 마스터는 무대 위로 올라가서 진해성 씨와 관객들 앞에서 사과를 했습니다. 그는 진해성 씨가 허락한다면 앞으로 그를 도와주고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홍기 마스터의 진심 어린 사과는 진해성 씨를 매우 기쁘게 하고 격려했습니다. 이전에 마스터의 가혹한 평가를 받은 진해성 씨는 오랫동안 자신감을 잃고 좌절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수로서 계속할 것인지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마스터의 사과를 받은 후에는 희망과 격려를 받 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자신의 경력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홍기 마스터의 따뜻하고 진실한 행동으로 그는 큰 마음과 높은 인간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마스터의 책임이 단순히 평가와 지도가 아니라 대회 참가자들을 도와주고 지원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확히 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인간적인 진실성에 대한 교훈입니다. 이홍기 마스터의 행동은 관객들로부터 공감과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는 잘못을 인정하고 관객들 앞에서 사과한 용감한 행동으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 행동은 프로그램을 더 진실되고 감정적으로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 이벤트는 마스터 이홍기의 행동으로 우리 모두에게 공정하고 정직한 대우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특히 대회에서 마스터와 같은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들은 참가자를 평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경력 발전을 돕고 지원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이 행동으로 마스터 이홍기는 고귀하고 진정한 책임감을 나타냈습니다. 그의 행동은 진해성이 자신감을 되찾고 경력을 발전시키도록 도와주었습니다.